아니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려.
경섭 인트로 하고 있어, 인트로. 인트로 한번 찍자.
들어갔어.
한번 찍자.
너 찍어 너.
그럼 내가 말만 해줄게. 말만 해줄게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추첨을 통해 운상을 드립니다. 아, 나한테 그래.
언제적? 오.
유명 스트리머의 플레이 영상.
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이고 실수. 아니 씨발 이거 말도 안 돼. 진짜 봤냐?
아, 너 진짜 추악하다.
야 진짜 본 사람 있을 거야 진짜. 아니 진짜 본 사람 있어요. 아니
와, 너 진짜, 와, 너 진짜.
컨트롤 봤어? 아니 씨발 자꾸 왜 이지랄 못 올라가 지가 중간에. 아니 아니 차가 개.
개 못한다. 존나 더럽다. 경섭아. 경섭아.
왜?
핑두가 좋아, 갈두가 좋아?
발도.
갈두가 좋아? 야, 시청자분들한테 니 유도 한번 보여주자.
니거 보여줘. 니거 사진 찍어서 보여줘.
아, 보여주자. 아니, 댓글 중에서 너 핑두인 거 못 믿겠다 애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줘야 돼.
싫어. 어떤 새끼들이 감히 나를. 아니 씨발 가는데 진짜 돌아가.
아, 병신!
이거 말도 안 돼.
개병신 진짜 존나 못하네.
아니 그냥 갔는데 차가 돌아간다니까. 아 진짜 말도 안 되게 쓰레기야.
근데 어떻게 이런 게 못하지?
경섭, 너 스트리머 한 다음에 너 스트리머 중에 누가 좋아?
꺼져.
여자 스트리머 중에?
여자 안 봐. 냄새나 씨.
뭐라고? 김도가 제일 좋다고?
왜?
뭐야 씨발. 넌 베리나 구독했지?
오, <laughs> 이거 유튜브 올려. 유튜브 올려, 이거. 베르나드 보여줘.
아! 아 근데 나 진짜 여자 보는 애들이 없어.
있잖아, 애기야.
이거 안 봐.
테스트온 다음 사이즈 그 여자야.
안 봐. 안 봐. 아 진짜 여자 보는 애들이 없네 생각해보니까.
유순아 보잖아, 유순아. 유순아 보잖아.
아 씨발 그 역겨운 새끼 이름 좀 꺼내지 마 진짜.
야, 이거 올려, 이거 올려, 진짜 올려, 이거 올려. 내가 한 말만 편집하고 얘가 한 말만 좀 올려줘.
아 걔 본다 쇼리.
너 쇼리 보냐?
어.
그 빡빡머리 뭐냐?
<laughs> 존나 웃기네 바꿔먹어.
그 빡빡머리.
왜 그러냐. 어, 뭐 열심히 하시네.
진짜.
아니 이건 게임이 진짜 개 버러지같이 만들어놨어 진짜. 너 인정하지? 진짜. 아니 진짜 차가 지가 돌아가면 나보고 어떻게 컨트롤하는 거야 이거 진짜. 아 여기서 말 좀 해봐 진짜.
경섭, 너 샌드박스 들어간 다음에.
어. 사실 그리핀 예약하고 있어.
어.
샌드박스 내가 혹시 생각했을 때
SKT 틱1 경투고로.
그래서 네가 생각했을 때 샌박에서 빠져야 될 애가 있다면 누가라고 생각해?
SKT 티그몬.
그냥 다 듣보라서 상관없어.
네 말은 지금 악녀는 독보고 투보 독보라는 거야 지금?
어. 샌드박스 안녕 있냐?
승준이 SK 티그몬.
SKT
그래서 구독자분한테 안녕하세요 하자.
반갑다 새끼들. 아 진짜 씨발 차가 이렇게 벌어지고 안 나가.
야, 나오지 마. 나까지 나온다고. 나까지 나온다고 씨발.
어떻게 좀 해봐. 그거 안 찍어 미친놈아. 이리 와가지고.